네, 안녕하십니까. 아, 손해평가사 박승입니다. 아, 이제 다음 주 토요일이면은, 어, 제십일 회 손해평가사 일 차 시험을, 어, 치르시게 될 텐데요. 어, 제 카페도, 어, 작년 그 일 차 시험 바로 직전에, 예, 카페가 만들어졌어요. 네이버에, 어, 손해평가사 합격비법 카페라고, 어, 만들어졌는데, 어, 대부분의 그 손해평가사 일 차 시험, 어, 수험생들께서 이 카페를 지금 현재 그 잘 모르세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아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아, 이번에, 아, 그 카페도 좀 이렇게 홍보도 하고, 또, 어, 여러분께서 이제 마무리 이제 그 학습을 하는 요, 어, 주, 아주 중요한 시간에, 어, 제가 그 마무리 특강을, 어, 진행한 것을, 어, 여러분들한테도, 어, 무료로 제공함으로써, 어, 여러분들께서, 어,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에, 어, 마무리 특강에 대해서, 어, 무료 강의를, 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 무료 강의를, 는, 어, 유튜브에서 이렇게 제가 그 진행을 하지 않고요. 오직 그 카페에서만, 아, 무료 강의를, 어, 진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카페 홍보도 좀 해야 되니까. 그죠? 예. 그래서 이 무료 강의를 여러분께서 마무리 특강을 어떻게, 어, 들으실 수 있냐면요. 어, 그 유튜브, 이 지금 만약에 유튜브 동영상을 보신다면, 어, 합격 비법 카페 바로가기 그거 딱 클릭하면요. 어, 유튜브 동영상 그 좌측 하단에 그 있습니다. 그죠? 그걸 딱 클릭하면, 어, 자동으로 그냥, 아, 네이버의, 어, 손해평가사 합격 비법, 어, 제가 그 운영하고 있는 그 카페로 이렇게 이동이 돼요. 이동이 되게 되면 이제 보통 이제 그, 어, 회원 가입 이렇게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주 간단하죠. 그죠? 클릭 한번 하면 회원을 가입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다른 카페들 같은 경우는, 어, 일반 회원 되는 조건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만은, 어, 우리 카페 같은 경우는 그냥, 어, 카페 가입 회원 등록한 다음에 가입 인사만 여러분께서 아유 가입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만 글만 하나만 올리셔도 자동적으로 일반 회원으로 자동으로 등록이 돼버려요. 예, 그래서 일반 회원이 순식간에 회원 가입하고 일반 회원이 되는 것이 그냥 십 초도 안 돼갖고 일반 회원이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회원이 되시면, 어, 제 카페에서 운영, 어, 그 올려져 있는 많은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시험 공부에 도움이 되는 그런 분들을 볼 수가 있, 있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그 어, 마무리 특강을 사실 그 제 진행한 것이 유료 강의로 진행을 했습니다. 진행을 했지만은, 아, 이번에 좀 마-, 카페도 좀 홍보하자 이런 마음에서, 아, 이번에 마무리 특강 진행, 유료 강의로 진행한 것을 다, 아, 여기 공개 강의에다가 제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 과목 강의 이 부분을, 아, 클릭을 하면, 아, 올려놓은, 어, 이번에 마무리 특강 진행한 것을 여러분께서, 어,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뭐 또 따로 이렇게 뭐 유료로 또 듣고 하는 것이 아니니까, 아, 많은 분들께서, 어, 이 강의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을, 아, 듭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어느 정도 되냐면요, 분량이 많지가 않아요. 어, 상법 보험편은, 어, 사 강으로 진행을 했고, 어, 카페에다가 이렇게 그, 그 뭡니까, 동영상을 올리게 되면 한 시간 이내 분량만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사 강으로 진행했으니까 네 시간 이내면 상법보험편, 어, 뭡니까, 보험계약법 통칙부터, 어, 각론 화재보험까지 다 그걸 우리가 한꺼번에 그냥, 어, 여러분께서 공부하시는 것보다도 동영상 들으면서 복습하는 게 훨씬 빠를 거 아닙니까? 그쵸? 예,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어, 농제법하고 손해평가 요령은, 어, 세, 세 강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도리어 한, 어, 그 상법 보험편보다는, 어, 뭡니까, 이해하거나, 야, 법률 효과가 어떤가, 이런 것들이, 어, 뭐 시험 문제에 물을 수가 없으니까 공법이다 보니까, 어, 분량이 더 작습니다. 세 시간 정도만 투입하면 여러분께서 적어도 아무리 뭐, 뭐 실수한다, 문제 실수했다 이러더라도 팔십 점 이상 맞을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제가 만들어져 있고요. 어, 그리고 재배학 같은 경우는 이제 마무리 특강을 제가 진행하는 것이 좀 이렇게, 어, 시간이 좀 길었어요. 왜냐면은, 어, 본강의에 진행했던 그 내용들을 대부분 다, 어, 재배학 마무리 특강에다 제가, 어, 진행을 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다들 이제 재배학에 대해서 다들 이제 좀, 어, 어렵다라고, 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도, 어, 그리고 또 한 문제를 우리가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공부해야 될 분량도 굉장히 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어, 다섯 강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어, 유튜브에다가 그 혹시 제 재배학 그 마무리 특강 그 하나 올려놓은 거, 홍보용으로 올려놓은 거 여러분께서 보셨으면 알지만 그게 아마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진행을 했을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런 분량으로 해가지고 다섯 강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이, 그 이 강부터 오 강까지는 카페에서만, 어, 그 뭡니까? 기-, 진행을 했기 때문에, 어, 한 시간 이내 분량으로 해서 한 강의당 두 개씩 이렇게 올렸어요. 그러니까 총, 어, 다 합치더라도 한 열 시간 정도면, 어, 재배학도 처음부터 끝까지, 예, 그 재배환경 토양부터 해갖고, 어, 양액 재배까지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한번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동영상이 만들어져 갖고 올려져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요 동영상을 잘 활용하셔 가지고, 어, 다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어, 제 바람입니다. 어, 남은 기간, 아, 여러분께서, 어, 지금까지 그 많은 이제 노력도 하셨고, 어, 하, 하셨겠지만은, 아, 그동안의 시간 부족으로, 예, 뭐 직장생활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남은 이 일주일간만큼은 여러분께서, 어, 진짜 정말 최대한, 어, 뭡니까? 공부하는 시간을 좀 투입해 가지고, 어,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합격을, 어, 진심으로, 어, 기원드리면서, 어, 무료 강의, 어, 진행한다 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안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